<laughs> 삼 대 이.
문도야, 이 여기에 여기에 리조트에 골프 치다가
엄마 승.
위험, 이거는 좀 위험한 거야.
죽은 귀신이 있대. 귀신은 해질녘이 되면 나타나서 미친 사람처럼 웃으면서 골프를 친대.
응, 여기도 던져봐요.
그게 바로 나야? 야!
에이.
던던더더던던더더던던더더던 더더던.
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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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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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흥분을 가라앉혀. Calm down 해, calm down.
응.
오, 오! 오! 일타 쌍피. 오!
<laughs>
에이.
일타 이피다.
에이, 잘 잡아줘, 근데.
오! 엄마 도와줄게. 으쌰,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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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예.
까기.
근데 엄마 오늘 춤 어떻게 췄어? I'm on the next leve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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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leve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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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laughs> 갈 때까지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간다 엄마.
가자.
엄마
문도야, 씻고 자자 이제.
아니야.
네?
아니야, 음, 노래 조금 더, 노래 조금 더, 노래 조금 더, 노래.
조금 더 놀고 싶어?
어.
우리 저기 수영장 갈까 그럼?
엄마?
수영장 또 가볼까?
어.
안 추워?
안 추워.
가자 그럼 수영장.
가자.
고고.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문도 힘내세요. 아빠 엄마가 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빠 힘내세요.
어떻게 하는 건데?
우리가 있잖아요.
엄마는?
엄마는 안 돼.
또 안 돼? 맨날 안 돼, 왜 엄마는?
누가 가고야.
가, 얼른 가. 빠빠이. 잘 가. <laughs>
네, 네. 아빠, 근데 아빠 타이거, 아빠 타이거 킹도 없어.
뭐가?
타이거 킹도 없어, 또, 또.
체이스 침대.
어,
<laughs> 체이스 침대 우리도 집에 있는데 어, 우리 여행 와서 여긴 체이스 침대 없지?
어, 어. 음, 가자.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어떡해, 여행 온 건데.
응, 어디 맞아, 맞아. 당무도 어디 맞아.
왜?
응.
<laughs> 체이스 침대가 없어서 다음부터 여행 가지 말지.
파파 트럭 이거 없어.
<laughs> 어, 트로 침대가 없어.
파파 트럭 이거, 파파 트럭, 파파 트럭 없어졌어.
그래서 여기는 수영장이 있잖아. 우리 집엔 수영장 없잖아. 잘 잤어.
안 추워?
모닝 온천.
어, 자. 근데 뭐 먹고 잤길래 배가 이렇게 나왔어? 응? 배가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배가 이렇게. 여기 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 춥지? 내려와. 점프! 우와, 좋아라.
아빠, 아빠.
아이고, 여기네.
왜 물, 왜, 두 개 물가, 왜 두 개 물을 왜, 두 개, 물배가 없니, 두 개.
두 개 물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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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여긴 뜨거운 물, 여긴 따뜻한 물 그러네.
뜨거운 물, 근데 따뜻한 물.
음.
어. 아빠,
좋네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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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빵, 빵,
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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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잡아. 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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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 잘했어, 엄마한테 왔다.
또 놀래.
또 할래?
오, 우와.
오.
아, 아, 오.
커피 한 잔의 여유. 안 열려.
응? 힘들어. 아빠 한 거야? 아빠는 뚝뚝하고.
<laughs> 엄마 미역이야.
몇 초?
아빠.
아빠 얼마나 버틸까, 혼자?
버린다.
오, 아빠 좀 버티는데? <laughs>
나도 해봐.
또 하라고? 어, 죽은 거 보고 싶어? 또 해봐. 알았어.
똑똑해, 문도야, 똑똑. 아빠 똑똑. 조심, 조심. <laughs>
너 아빠 생일, 아빠 생일 때 뭐 사줄 거야?
음, 아빠 포즈.
퍼즐 사줄 거야.
아빠도 퍼즈.
자다. 쿵고.
큰.
아빠 불 나오는 운동화는
맞다, 문도 아빠 기저귀랑 불 나오는 운동 사준다며.
사줄게.
<laughs> 무슨 색깔?
어, 초록색깔.
초록 색깔?
아, 엄마는 뭐, 엄마는 하얀색.
엄마는? 어, 무슨 색? 엄마 또 하얀색.
너 수영 끝.
Go away, go away, go away.
우, 고해, 고해. 탐험대 된 것 같다, 근데 탐험대. 공룡을 찾아 떠나는 여행. 너 뭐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우리 문도도 하네.
아무것도 필요 없어. 너를 좋아한 거야. 아따, 안 달리네. 아재요, 갑시다.
아, 귀여워, 우리 분들이. 아이, 아, 이뻐. 아, 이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한동안 난 울 것만 같아. 내 맘 깊은 곳엔 언제나 너를 남겨둘 거야. 너 하나로 내겐 충분하니까. 하지만 시간은 그 어둠 속에 너를 잊으라며
우와.
한동안 난 울 것만 같아.
야, 이게 또 캐모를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희 오늘 스시 롤 먹으러 왔어요. 롤. 문도는 지금 안 먹고 싶어. 근데 나 문도를 위해 이걸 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식당의 view가 뭐 이래요, 이거. 와.
<laughs> 문도 먹어볼까?
아.
기다리자. 엄마 이거 제일 맛있는 건 이거. 이게 맛있고요. 저는 와사비 이렇게 많이 넣어요.
응. 콜라도 더 있어.
근데 진짜 신기한 거 얘기해줄까?
콜라도리가 어떤 거야?
생강은 입에서 매운데
콜라도리 더 어떤 거야? 콜라도리잖아.
위가 안 아프다?
나는 콜라, 콜라도리가 다, 어디 또 콜라도리 다 안 보여.
입에서만 맵다? 몰랐지? 진짜 맵다니까? 고추 먹은 것처럼.
콜라, 콜라도리 다 안 보이는데.
나 지금 먹은 게 되게 맵다고.
음,
나 이렇게 매운 생강 처음 먹어보네.
너무 콜라도리 다 안
입은 지금 고추 먹은 것처럼 매운데
어, 신기하네.
보여.
속이
또 그런 음식도 없나?
콜라도리 다 안 보여.
없어, 은근히. 또 말해봐. 와사비? 스트로베리 아니면 초콜릿.
내 형한테 가서 인사하고 와.
내가 또 많이 나갔다가 없네.
나갈 때가
나갔다가 없네. 안 간다.
안 돼요.
누, 누구 몰라? 누구가 기다려?
이거 아빠.
뭐?
아빠.
아니야.
그럼.
몰라. 몰라.
너 짜장면 먹었어? 혼자? 이게 뭐야?
이야, 이야, 짜장면 먹겠다. 이야.
<laughs> 왜 저래? 머리는 김병지야 뭐야? 짜장면 먹었대요 김문도. 짜장면.
그리고 엄마는 핑크 색깔. 근데 이거 봐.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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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따라해봐. 시작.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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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훌라 댄스. 근데 해봐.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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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하와이 여기는 하와이. 앵고 나서 길에서 멈출 뻔했어요 저희. <laughs> 아, 우리 문돌이는 계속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포즈가 그게 뭐예요?
엄마,
문도, 문도 배에도 뭐 있어요? 문도 뱃속에 뭐 있죠?
아빠,
아빠가 있어. 그럼 엄마 뱃속에 뭐 있죠?
문도,
문도가 있어요. 들어와 그러면 빨리. 엄마 배 안으로 들어와.
아빠 문도 너무 커.
<laughs> 너무 커서 못 들어와.
아,
눈은 왜 안 좋아?
여행 재미없었어?
음, 집에 없었어.
왜? 여행이 우리 저기가 수영했잖아.
집에 되면 또 집에.
집에 재미없어?
응.
여행이 더 재밌어?
노랭이가.
여행 또 갈까?
여행이가 재밌어?
네.
여행 어디 갈까 이제?
마저 먹고 얘기해.
음, 완이랑.
유한이랑 여행 가고 싶어?
음, 아빠한테.
아빠 안 가고 유한이랑 누구랑?
왜, 왜 정말 놀러 가야 돼? 나는 너만, 나니 뭐 유이, 나니 당선.
아빠는? 아빠는 뭐 할까? 공부해. 알았어.